장흥에서 전자발찌를 끊고 잠적한 성범죄 전과자 남성의 행방이 12일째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. 취재 결과 이웃조차 성범죄자 거주 사실을 모를 만큼 관리가 허술했습니다. 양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야산 중턱에 차량 한 대가 멈춰서 있습니다. 어지러운 차량 내부, 운전석에는 전동 절단기가 놓여 있습니다. 성범죄 전과자 50살 A씨가 전자발찌를 끊고 잠적한 건 지난 21일 오후 2시 40분쯤. 주거지로부터 약 20분 정도 떨어진 야산에 차량을 두고 사라졌습니다. A씨는 지난 2011년 청소년 2명을 수차례 성폭행한 혐의로 징역 5년을 선고받았고 출소 뒤 전자발찌를 부착한 채 생활해왔습니다.
내려간 차 올라간 차를 다 이제 확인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소리만 나도 그냥 와서 그 사람이 와서 또 든다냐 싶어갖고 깜짝 놀라지고 그러더라고요.
A씨는 한 달 전 또다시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던 중이었습니다.
조기에 검거하기 위해서 같이 공조하면서 보호관찰소하고 지금 얼른 지금 수색해갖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무시 안 나오네요. 지금 상당히 다각도로 수사를 하고 있는데.
경찰의 수색에도 11일째 A씨의 행방이 묘연한 가운데 관리 허점도 드러나고 있습니다. 달아난 A씨는 신상정보 공개명령 10년을 받았지만 거주지 이웃조차 이 사실을 까맣게 몰랐습니다. 3년 전 이사를 온 이웃은 성범죄자인 A씨에 대한 정보를 단 한 차례도 통지받지 못했습니다.
여자애들만 애가 넷이고 집사람까지 해서 여자만 다섯이에요. 만약에 혹시 그런 사람이 여기 있었으면은 우리가 또 통보를 받았으면은 제가 이제 더 주의를 했겠죠.
출소하거나 이사를 한 성범죄자 신상정보를 온라인에 공개하고 또 이웃에 통보하는데 반대로 성범죄자가 거주하는 곳으로 이사를 간 주민들에게는 제대로 통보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여성가족부는 이사한 주민들이 직접 웹사이트를 통해 주변 성범죄자를 확인해야 한다며 미고지가 아니라고 해명하고 있습니다.
제도의 사각지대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. 행안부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그 정보를 받는 것이 가능하거든요.
건지. 예.
적으로 정보 제공을 그동안 이제 안 해왔던 것 같거든요. 그런 부분이 누락이 됐던 것 같아요.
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법무부 보호관찰소와 경찰은 탐색견과 드론을 투입하고 휴대전화 위치 정보를 분석하는 등 A씨의 행방을 뒤쫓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양정은입니다.